어?
아, 그냥 포기하겠습니다.
아이고, 시작됐다.
괜찮습니다. 저기 와발롬 견제도 되고.
음.
그냥 조니 할 걸 그랬나? 이제 조니도 level up 해야 되는데.
아, 살인마 한 명만 더 내주라고? <laughs> 아니,
그래서 오브젝트에다가 하나씩 하시고 우선 저 거기에다 하나만 해주십니까?
어디요?
우선 제가 이제 속도가 핸즈보다 느리니까 카베 쪽에 있을 텐데 카베 바라보는 방향에서 오른쪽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 구간.
아, 그러니까 전 그렇게 하려고 했거든요.
조금 거기 쪽.
철조망 두 개 제너레이터에 설치하고, 퓨즈에 하나 설치하려고 했는데, 아, 그러면은,
아니, 우선 den이라서 오브젝트에 다 갖다 붙이고 하나 남은 거를 네, 제가 어차피 gen 쪽에다 두 개 붙이고 그냥 그 카베 하나 할 거라서.
예, 퓨즈 밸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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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퓨즈 밸브, 그 다음에, 철조망 쪽에서 오른쪽.
빠르다.
어, 잠시만요. 이거 닫아주세요.
네네네네. 잠가겠습니다.
퓨즈 여기 있구나. 아, 그럼 퓨즈 여기 바로 설치하고, 퓨즈 여기 gen 쪽에.
네.
그리고 바로 밸브. 잠깐만, 밸브 이거 설마 3층에 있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den이 100점이고. 아, 그래서 애들 그래도 빠르진 않습니다.
3층 아,
애들 좀 느립니다.
네, 3층 아니에요, 밸브.
올라가는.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어디라고 해야 되지? 그, gen 옆에.
완전 사이드 쪽에, 아, gen 옆쪽이구나.
예, 예, 여기, 여기.
네.
여기 하나 설치하고, 그 다음에 카베로 뛰어서 카베 오른쪽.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여기 3층 문 좀 한번 부숴 주십니까? 잠가놨습니다.
아, 구조물이, 어이구, 어이구. 여기 마리아. 마리아 발견. 아씨, 두 대 때렸는데.
네.
아씨, 지금 그럴 때가 아니지. 마리아 저쪽에 있어요.
빨리 잠가야 돼 갖고. 아, 이거 잠그고 나서 왜 이렇게 느려. 아유, 진짜 느려 터져 갖고.
바로 gen으로 뛰어야 되겠다. 이거 왠지 gen을 노릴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아, 내 시체는 피 나오고 있냐?
치어.
이거 내 젠 쪽 노릴 것 같습니다.
예, 아, 잠깐만, 이거 구조,
여기 계시는 거라면 젠으로 갈걸. 제가 급하게 왔긴 했는데 한번.
빨리 가야 되겠다. 이거 뭔가 불안하다. 지하에 있네?
근데 아직 점수 그렇게 오른 게 없습니다.
네.
지금 마리아 카베.
어디, 어디?
네.
제가 갈까요?
아닙니다. 이제 제가 here 마리아.
아,
Here 마리아. 히치.
치형 뭐 하는 거야, 지금? 어딨지? 히치 안 보이는데? 어딨지? 아, 저 있구나. 아이고.
오.
저 있구나.
어, 죽였나?
여기로 나온다. 제가 가는 중, 하지만, 저쪽으로 도망간다.
네.
아, 놓쳤다.
갑니다.
오, nice.
마리아 컷.
Nice.
다시 가십니까?
저기 무슨 소리야? 아, 저거. 함정 걸렸다, 함정. 저 함정 걸렸습니다.
네.
틈으로 나왔네요. 네.
지켜갖고. 거기서 같이 타십니까?
하지만 도망을 못 간다.
이거 어깨빵 해주셔야 됩니다.
Nice. 때렸는데. 아. 포기했나? 아니구나.
거긴 아니고.
우물. 네, 쫓아냈어요. Nice.
젠으로 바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젠 달리는 중. 무력화됐다. Nice. 이상하다. 박치기 맞았는데? 함정 하여튼, 이거 함정 하여튼 그지 같다니까, 진짜.
제가 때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때리지 말걸.
아. 마리아가 언제 이거 귓속말 해놨지? 다행히도 코니가 없어서 이거 자물쇠 빠르게 딸깍되지도 않을 거고.
네. 근데 이거 지금 왕기 중이라서 뭔가 괜히 500 점까지 찍었습니다.
네네네. 아, 이거 불안한데.
<laughs> 쟤는 그냥 끝까지 안 나오는구나.
밸브랑 이것도 한번 봐야 되겠다, 지금. 아, 불안하네.
뒤에 잘 안 잡히고 지하에 좀 잡히긴 합니다.
아, 2층을 좀 가고 싶은데 지금 불안해가지고 못 가겠어요.
지하 한 명 있고.
네.
아, 2층 또 드셔야 되는데.
잠깐만, 2층 그럼 빠르게 갔다 올까?
원래 딜러가 봐줘야 되는데.
어차피 자물쇠랑 다. 네. 자, 빠르게 갔다 올게요.
네.
여기만 부시고 바로 내려가야 되겠다.
제가 어차피 멀리서 자물쇠 보면 됩니다.
네. 아, 점수가
지금 자물쇠 아직 보이고
100점밖에 안 돼서. 아.
오히려 템퍼링을 더 조심해야 돼 갖고.
예. 다시 그러면은 저쪽으로 포커스 켜보고.
네, 자물쇠 아직 괜찮습니다.
예.
해치도 저기에서 얼쩡거리고
히치, 네, 히치도 잘 보고 있고 지금. 원래? 이게 무슨 소리야?
여기 버지니아 있습니다. 버지니아 here, 카페터리, left door. 데니, 데니.
철문 열리는 소리가 방금 난 것 같은데.
Grapple, grapple, grapple.
죽였다. 버지니아 컷.
Nice. 자물쇠 괜찮고.
데니 ping. 데니 red ping.
데니 어디 있다고요?
저 ping 찍어놨습니다.
아.
가 바로 대응해줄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 아, 너는 딜러 실격이다.
에헤이.
이 쓰레기 같은 놈아.
<laughs>
젠 쪽에 자물쇠는 괜찮고.
히치가 뭐 못하는 거는 아닌데, 조금, 예. 반응 속도가 좀 느리네요. 잠깐만, 이 안에 사람 있나 본데? 이거 소리가 났는데?
우선 네, 여기 소리 납니다.
이 근방 어딘가에 있다.
물탱크 쪽에 있습니다.
물탱?
탱크 아니면 여기 건물 안에 있는 건데.
예.
나왔습니다. 아, 사람 잡은 게 아니라 이거 와발롬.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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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발롬 here.
우물로 튀었다.
아, 한 대도 못 때렸네. 씨.
아깝다. 밸브 쪽 한번 보고.
젠 자물쇠 까진 거 없고. 와발롬 지하에서 이제 거의 3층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3층에서 거기 옆에 이제 밸브 쪽, 그러니까 완전 밸브 사이드에 나오는 쪽 집 아니면은 3층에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예.
데니 tampering을 안 하네요. 신기해. 3층 건물 안쪽입니다. 지하.
여기 따고 있다. 데니, 데니.
네네네. 죽여버리십니까?
어우, 이거 빗나갔다.
데니 젠, 데니 젠,
자물쇠 하나 땄어요, 얘.
젠, left door. 아, 또 내려간 것입니까?
예, 우물로 떨어졌어요. 잠깐만. 철문 열리는 소리 났다, 방금. 이게 무슨 소리지?
아, 히치가 안에 들어갔구나.
어.
젠 안에 들어가서 피 가져오려고.
아, 맞다. 피 먹어야 돼. 저 피 좀 먹. 더.
저기 걸렸다.
아, 느린데 나. 아씨.
가는 중. 근데 이거 못 잡을 것 같아요. 도망가네.
아, 그냥 보내주겠습니다. 저 피를 먹어야 돼요.
네. 지하로 도망갑니다.
그냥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너무 오면은 따여서.
카베 쪽으로 그럼 잠깐 한번 가볼게요. 데니가 여기 빨간 자물쇠 하나를 땄어요. 저 왼쪽에. Generator.
네, 그래서 이제 확인 못합니다. 왼쪽은.
네. 왼쪽을 진짜 주의 깊게 봐야 돼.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Ladder, ladder. Ladder 데니.
저기 보인다. 오.
두 대. 여기 틈으로 여기 틈 같습니다.
어디로 갔나요? 틈이다.
이쪽입니다.
절로 간다.
밸브 옆에.
예.
양각 가면은 잡겠습니다.
예. 저기 안에 숨어 있어요.
네.
오, 좀 치는데?
잡았습니다.
나이스.
돼지 컷. 꿀꿀 돼지.
여기 있다.
Grapple. 찍어놓겠습니다.
예. 쫓아가고 있지만 아마 못 잡을 확률이 높다.
피 100이니까 한 칸 더 올리고.
아, 잡았어요.
뭐야.
Chokeslam! 받아라, chokeslam!
아, 피 먹어야 돼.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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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망치 세다니까. 나이스.
애들이 이상하게 둔해서 쉽게 텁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번에도 점수 많이 먹었다.
아, 내가 3 킬 했네.
2000점. 와, 쿡으로 3kill 하셨어요. 우와.